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현아입니다.
헬로트레킹의 정후. 후.
<laughs>
<laughs> 오늘은 저희가 시월 구독자 선정산 주왕산으로 왔습니다.
음? 아, 주왕산.
삼 대 암산이죠. 어, 설악산, 그 다음에 월출산, 그 다음에 여기 주왕산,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삼 대 암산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 월출산? 주왕산. 어,
그 다음에 여기는 단풍하면 명소 중에 하나죠.
대명사죠.
대명사죠.
어.
어, 그래서 왔는데 진짜 어, 절정이에요.
<laughs>
어, 제가 미루고 미루고 좀 늦게 왔는데 날씨도 좋고 단풍도 아주 멋스럽게 지금 들어 있습니다.
어. 음, 음,
여기 탐방 안내소 오시면 화장실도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주차비가 있어요. 주차비는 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얼마야?
가격은 이렇게 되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저희는 오늘 계곡길을 먼저 갈 거예요.
네.
어, 계곡길을 따라서 먼저 간 다음에 그 주봉으로 넘어가서 그쪽에서 하산하는 코스로 루트를 짰습니다.
네. 네. 네.
보통은 주봉으로 먼저 올라가시는데 저희는 오늘 좀 반대로 해서 단풍 구경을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자, 그러면은 한번 출발해 보시죠.
아, 기대됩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오늘의 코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는 상의 탐방 안내소에서 시작해서 계곡길을 따라 주봉에 오른 뒤 상의 탐방 안내소로 하산하는 약 십 점 육 킬로미터 코스가 되겠습니다. 코스 간 총 상승 고도는 약 오백육십 미터, 하강 고도는 약 오백육십육 미터가 되겠습니다. 초반 후리매기 입구까지는 평탄한 산책길이 이어지며 시루봉을 포함한 암봉들과 용추, 용연, 절구폭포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구간입니다. 후리매기 입구에서 후리매기 삼거리까지는 초반에 보이는 계단길을 제외하면 오르막길은 거의 없으며 보여지는 숲길이 멋진 곳이라 계곡 코스만 가시는 분들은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다녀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후리매기 삼거리 이후 주봉까지는 본격적인 산행길이 시작되며 고도 상승이 있지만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어 올라가는데 무리되는 점은 없습니다. 주왕산 주봉에 조망은 없지만 하산 시 세 가지 조망터가 있기 때문에 지루함 없이 내려올 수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대전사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네.
어, 들어올 때는 여기 문화재 이용료가 있어요. 그래서 인당 삼천오백 원씩 요금을 내야 되고요.
네.
여기 들어오시면, 어, 이 주왕산의 가장 view point죠.
<laughs> 응, 네네네.
최고의 view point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저희가 한 삼십 분째 그냥 사진 찍고 놀고 있는데, 어, 이쪽 들어오시면 여기서 좀 시간을 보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laughs> 음.
뒤쪽에 보면은 엄청 큰 은행나무가 있어요.
너무 예뻐요, 색깔이.
음, 그래서 여기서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오면 정말 주왕산 하면 딱 떠오르는 그 view가 보여요.
어. 네.
그래서 그 view도 같이 담아서 사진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신 다음에 코스로 진입을 하면 되겠죠. 현재 시간이 <laughs> 열 시입니다.
<laughs> 너무 많이 지쳤죠?
<laughs> 아무튼 뭐 즐기면서 천천히 저희는 오늘 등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시죠.
네, 가보실게요.
저희는 그 주봉과 계곡길의 갈림길에서 계곡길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서 용추폭포까지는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가는 길 자체가 굉장히 평탄해요. 거의 어 뭐라지?
<laughs> 그냥 평지길 걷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지길이고, 음, 그래서 뭐 계곡길만 가실 분들은 어, 굳이 등산화를 신지 않아도 충분히 어, 왕복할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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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도 힐링을 할 수 있죠.
그렇죠.
음.
아우, 이제 입구부터 아주 단풍들이 노랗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데, 그러면은 저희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네, 가보시죠.
예.
어, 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두 가지 갈림길이 나옵니다. 그래서 용추 폭포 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그냥 주왕암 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어, 용추 폭포 쪽으로 해서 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쪽 다 상관은 없는 거예요?
어, 상관없습니다.
아.
어차피 그 뭐지? 후라, 후라메기? <laughs> 어, 거기까지, 어, 후라메기 입구까지는 똑같이 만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가도 상관이 없으세요.
<laughs> 후레매기, 후레매기. <laughs> 아. 네.
근데 주왕암 쪽은 좀 그늘이 많이 져가지고 어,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여기 너무 예뻐요. 오.
오,
저희는 <laughs> 단풍 구경을 하면서.
네, 그럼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용추폭포 이백 미터 전에 왔고요. 여기에는 마지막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주왕암으로 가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랑 여기서 만나게 돼요. 그리고 와, 여기에는 엄청 큰 바위가 있는데 시루봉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그 떡을 찢는 그 시루의 모양이랑 닮았다고 해서 시루봉인데, 어, 아, 옆에서 보면 사람의 옆모습 같기도 합니다.
옆에서 보면 어,
되게 선이 굉장히 굵은 남자의 모습 같기도 한데, 아, 신기합니다. <laughs>
음, 왜 삼 대 암산이라고 하는지 어, 이해가 됩니다.
어.
그러면 저희는 용추폭포 이백 미터 남았으니까 그쪽으로 좀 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응? 네.
가시죠.
가시죠. 아, 방금 용추폭포를 보고 왔는데, 어, 여기가 굉장히 이국적이에요. 용추폭포 주변에 그 계곡물들이 굉장히 깨끗하고 맑게 흐르거든요. 그래서 계곡물 아래쪽이나 아니면 위쪽을 보시면서 그 사방을 둘러보시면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구석구석이 굉장히 그 기암괴석들과 함께 너무 아름답습니다. 뭐 용추폭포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 주변에 흐르는 물줄기들이 너무 독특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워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구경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폭포에서 벗어나오면 단풍이 여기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여기서도 단풍 구경 실컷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러면 이제 용연폭포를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용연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음.
어, 용연폭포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멋있어가지고 여기 어차피 한 삼백 미터만 올라오면 돼, 돼가지고 오셔가지고 보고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음.
오셔가지고 꼭 보세요. 오늘 본 폭포 중에 제일 크죠?
<laughs>
어, 제일 큽니다. 어, 저희는 이제 여기서 호리매기 입구로 가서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본격적인 등산이 너무 <laughs> 시작한 지 두 시간 만에 본격적인 등산이네요.
아, 이제 두 시간 걸렸는데 <laughs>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아, 우선 가보겠습니다.
네.
어, 저희는 이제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출발한 지 두 시간 반 만에.
아까 전에 거기 후리매기 입구에서 후리매기 삼거리까지는 일 킬로미터예요.
네.
거기까지는 경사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요. 그 후리매기 삼거리부터 칼등 고개까지 경사도가 이제 좀 높아지면서 어려움 단계로 바뀝니다.
음.
그래서 우선은 저희가 여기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후리매기 삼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여기도 와, 단풍이 좀 예쁘게 펴 있어가지고 천천히 즐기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풍이. 음. 네.
가시죠.
가시죠. 저희는 이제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저희 생각으로는 그 후리매기에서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오는 그 계곡길이 정말 아름다워요. 제 생각에는 그 용연폭포보다 용추폭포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단풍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후리매기에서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실 때 계단이 보여요. 그래서 계단 때문에 약간 이제 겁을 먹으시고 아, 가지 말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보이는 계단이 다예요. 거기만 살짝 올라오시면 그 이후로는 계속 무난한 평탄길입니다. 그래서 감히 <laughs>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게 꼭 후리매기에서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꼭 오시기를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 후리매기 삼거리에서 칼등고개로 갈 예정인데요. 칼등고개까지는 육백 미터 정도 남았고 난이도는 이제 조금씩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오늘은 좀 제가 달라진 게 있죠.
<laughs> 저희의 애청 구독자님들은 금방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어, 신발이 바뀌었습니다. 협찬을 받은 것도 있고요.
네.
주왕산이 오늘 그렇게 험한 산이 아니어서 신고 온 이유도 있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계속 요즘에 갔던 산들이 너무, 어, 너무 험하고 다 악소리 나는 산들이어가지고, 어, 신지 못했다가, 어, 주왕산에 오게 되면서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험해. 그때 가야산 때 한번 호되게 당해가지고 어, 악산에서는 웬만해서는 사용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어.
근데 오늘 주왕산 같은 경우는 이제 길도 힘들진 않고 잘 되어 있어가지고 신고 왔어요.
응? 응. 응. 어.
평소에는 그냥 어, 공원 산책할 때 길들이기를 좀 해놨고, 오늘은 이제 길도 다 들여놔서 어, 편하게 지금 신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어찌됐든 간에 중등산화보다는 확실히 가벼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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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확실히 가볍고 폭신폭신합니다.
그렇죠.
어, 완전 폭신폭신한데 대신 그 뾰족한 바위 같은 거를 가끔 밟으면 어, 모서리의 그 느낌이 그대로 <laughs> 전달이 되긴 해요.
응. 어, 어, 느껴져. 어.
어, 근데 그런 바위가 많은 산이 아니기 때문에 음, 부담 없이 지금 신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어, 그래서 뭐 오늘 같은 주왕산이나 아니면 길이 잘 닦인 곳을 트레킹할 때는 트레일 러닝화도 가볍게 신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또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는 이제 후리메기 삼거리에서 오백 미터 정도 왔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는 평탄하게 왔고 <laughs> 이제 오르막이 시작되는데 주봉까지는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 킬로미터 동안은 계속 오르막이 될 것 같고요. 근데 오르막이, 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나무 계단으로 잘 돼 있어서 힘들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저희가 칼등고개를 등반하던 중에 구독자분을 만났는데 <laughs> 분들을 만났는데 아, 너무 반가워해 주시고 또 이렇게 알아봐 주셔가지고 어, 또 <laughs> 파이팅을 많이 받았습니다.
구독자분들 또 에너지를 받죠? 그 다음에 또 짠!
<laughs> 네.
초콜릿도 받았어요.
<laughs> 제가 산행을 하다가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인사해 주시면 어, 정말 그렇게 또 힘이 날 수가 없어요.
맞아요.
<laughs>
어, 그리고 원래는 저희가 구독자님들 만나면 그 이- 저희의 양식을 나눠드리려고 챙겨온 게 있는데 제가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미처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다시 만난다면 그때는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산악회 같으시던데 아, 오늘 산악회 이름도 못 여쭤봤네요.
아, 네. 댓글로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떤 데인지 알고 싶으니까는.
아,
네네네. 그럼 저희는 또 부지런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봉까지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은 표지판을 지나면은 어, 경사도가 조금 더 완만해지고 그 다음에 계단길도 끝나고 이렇게 어, 산길로 가게 됩니다. 확실히 날씨도 어, 시원하고 땀도 안 나서 어, 산행을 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현재 시간이 어, 십삼 시 오십삼 분인데 주봉까지는 그래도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아 있으니까 속도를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만한 길로 가다가 다시 깔딱고개 같이 암벽길이랑 이런 계단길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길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요. 오, 일 점 일 킬로미터. 아, 이제 주봉까지 이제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고도 한 백 미터 정도만 올라가면 되네. 칼등 등산을 타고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어, 이제 완만한 길이 나왔고 길이 너무 예뻐요. 지금 해가 위에서 떨어지고 이, 어, 노릇푸릇한 이, 어, 단풍 보면서 가고 있는데 너무 예쁩니다. 음. 그리고 지금 단풍이 좀 덜 든 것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단풍을 보실 분들은, 어, 십일월 초까지는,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오셔가지고 단풍 구경 해보시면 좋겠네요. 어, 이제 표지판이 나왔는데, 음, 여기가 칼등 삼거리. 어, 이제 여기가 칼등 삼거리입니다. 이제 주왕산 주봉까지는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어, 힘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주봉에 다 왔습니다. 주왕산 주봉 같은 경우는, 어, 정상에서 보여주는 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 그래도 주봉에 도착했습니다. 요, 주봉 칠백이십육 미터. 어, 저희는 이제 주왕산 정상인 주봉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저희는 늦은 점, 점심 식사를 할 예정이에요.
예! <laughs> 지금 몇 시죠? 지금이 두 시 사십사 분인데 저희가 아침을 한 여덟 시 반 정도?
어, 그쯤 먹었죠.
예, 식사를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솔직히 배가 별로 안 고파요. 또 아침을 너무 많이 먹어서. 하지만 그래도 하산 중이니까 먹긴 먹을 건데 그래서 굉장히 오늘의 점심은 간소합니다. 일단은 정우는 여기 삼각김밥, 아, 그리고 저는 이 샌드위치. 왠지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나눠 먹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짠! 이거는 저희가 어저께 어, <laughs> 저희 안희경 구독자님을 만났는데 감사하게 챙겨주셨습니다.
월악산에서.
저희 라떼 좋아한다고 해서.
네. <laughs> 그래서 오늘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오늘 이번에는 좀 간소하게 점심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에 먹었던 백운식당은 정말 강추합니다. 주왕산 오시는 분들 혹시 당일로 오시지 않고 저녁에 미리 저희처럼 내려오셔가지고 일 박을 하고 가신다고 하면 백운장 모텔에서 일 박을 하시고 거기에 식당이 여섯 시부터 오픈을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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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뷔페식 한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게 나옵니다.
어.
어.
그리고 뭐 점심 저녁 다 하신다고 가격은 칠천 원.
네. 칠천 원입니다. 어, 너무 싸요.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숙, 숙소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요.
뷔페거든요, 또. 어. 어, 숙소도 괜찮았어요.
어, 너무 좋습니다. 숙소도 너무 깨끗하고 좋고 팝콘이 무료, 무료로 <laughs> 제공이 됩니다.
어, 어, 어. <laughs>
음.
저희는 점심 식사를 맛있게 했고요. 여기 정상까지 오는 길은 칼등고개 갈림길까지는 무난하게 오시다가 칼등고개 갈림길부터 정상까지는 오르막이 조금 있습니다. 어, 하지만 주변에 단풍이 워낙에 예뻐가지고 어, 단풍 구경을 하면서 음, 올라오시다 보면은 어, 정상에 도착을 하는데 정상은 뷰가 없어요. 다 사방이 다 그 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여기 이렇게 벤치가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편하게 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대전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주봉에서 대전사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거리가 되고요.
네.
내려가는 길에는 이제 주왕산 암봉들, 그 포인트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내려가면서 그 조망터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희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어, 저희는 이제 내려오다가 첫 번째 조망터를 만났습니다.
응?
그냥 뒤쪽에 이 주왕산의 그 명품 암석들이죠.
응. 어.
어, 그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는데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어.
그냥 진짜 암석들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와.
이쪽으로 내려가는 코스다 보니까 좀 더 여유 있고, 어, 좀 한적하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음, 그 장점이 있습니다.
그쵸. 어. 숨이 덜 차니까 아무래도 조금 <laughs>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여기 그 산맥들이 너무 멋있다.
맞아.
이렇게 굴곡진 거를 눈앞에서 바로 볼 수 있거든요. <gasps> 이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짱이다, 여기.
지금 해가 이렇게 쫙 들어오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laughs>
네. 다음에도 또 이제 조망터가 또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는 또 한번 내려가서 그 조망터에서 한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그럽시다.
가시죠.
가시죠.
저희는 이제 내려오다가 두 번째 조망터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저희랑 눈높이가 맞아지는 위치고요.
어. 음, 음.
여기서는 이제 그 조망에 대한 그 소개도 되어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조금 더, 더 가까이, 어, 산맥들을 조금 더 가까이 볼 수가 있어요.
어.
눈높이거나 눈높이보다 조금 더 아래라서, 어, 굉장히 더 좋습니다.
음. 음, 더 웅장한 느낌이 많이 나요.
어, 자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쪽 오시면은 좀 많이 즐기시고, 어, 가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어. 음? 음.
시야도 되게 좋아. 지금 다 보이잖아.
어.
풍차도 보여.
풍차 아니고 풍력발전소.
음, 풍력발전소. 그러면 저희는 <laughs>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시죠.
가시죠.
저희는 내려오던 도중에 조망터를 하나 더 만났습니다. <laughs> 아까 그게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네.
<laughs>
어, 이 조망터에서는 암석들이 더 가까이 보입니다.
그렇죠.
엄청 가까이 보이고 엄청 커요.
에.
대신 여기 조망터는 약간 나무로 아래가 살짝 가려져 있어요. 그리고 계곡은 보이지 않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대전사에서 한 구백 미터 정도 올라오면 있는 포인트예요.
음, 음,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은 제일 먼저 보는 조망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올라올 때 이런 게 있으면은 너무 신나죠.
음.
어, 힘들다가도 다 저렇게 멋있는 조망을 보면은 또 보람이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여기 배낭거리도 있죠.
<laughs>
어, 여기 배낭거리도 있어가지고, 어, 쉴 때 배낭 걸어놓고, 어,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응? 네.
음. 그럼 저희는 이제 정말 하산하겠죠.
네.
<laughs> 그럼 저희 한번 또 열심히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산행 어떠셨나요?
어, 주왕산은 저희가 이번에 트레일 러닝화를 신고 왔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트레일 러닝화를 신었어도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 그런 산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 그만큼 길이 잘 닦여 있고 험준한 코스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어, 어.
음, 그래서 좀 약간 가볍게 오실 수 있는 그런 산이에요.
음, 음. 초보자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산.
맞아요.
그런 산이었어요.
맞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저희가 보통은 주봉을 먼저 오르신 다음에 계곡길로 내려오는 코스를 많이 가는데 저희는 이번에 반대로 탔죠.
음. 음. 음.
그래서 계곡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주봉으로 해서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음. 음.
어, 근데 이렇게 내려오니까 초반에 단풍 구경도 더 예쁘게 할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내려오는 길에 이제 주왕산의 암봉을 볼 수 있어서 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보통 내려오는 길이 되게 지루하잖아요. 근데 내려오는 길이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음, 음, 음. 음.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계곡길 단풍놀이를 하실 때 용추폭포를 지나서 후리매기까지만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후리매기에서 저는 조금 더 가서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맞아요.
어, 후리매기에서 후리매기 삼거리 가는 방향에 높은 계단길이 있어서 좀 주저하고 안 가실 가능성이 높은데 거기만 살짝 지나면 와, 정말 아름다운 계곡길이 펼쳐집니다.
음. 맞아요. 그쪽 길이 진짜 단풍도 예쁘고 그 숲길이 나오거든요.
음.
그 숲길이 진짜 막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그런 길이에요.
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음, 그래서 그쪽 길 보시고 후리매기 삼거리까지 가신 다음에 그다음 다시 그냥 하산을 하시면은 조금 더 멋진 조망을 더 담고 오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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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뭐 이곳 주왕산 주봉이 비록 그 뷰는 없지만 어, <laughs> 계곡이 충분히 아름답고 그리고 주봉에서 하산하는 길에 조망터가 너무 멋스럽게 잘 돼 있어서 충분히 그 아쉬움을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시월 구독자 선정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음. 네.
그럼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